안녕하세요. 중소벤처기업의 동반자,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의 다양한 정책과 지원 사업을 알려드리는 중소기업 알짜정보입니다. 오늘도 중소벤처기업에게 다양한 정보를 전달하기 위해서 특별한 손님이 오셨는데요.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저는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 기업인력지원처 김치용 과장입니다. 오늘은 인재 양성에 대해 고민하시는 중소기업 임직원분들께 도움이 될 만한 정보를 드리려고 합니다. 엠씨님은 중소기업의 핵심 경쟁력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오, 글쎄요. 아무래도 요거 아닐까요? 돈? 자본? 제가 좀 너무 단순하게 생각한 건가요?
자본도 핵심 경쟁력이 맞긴 합니다.
네.
하지만 자본보다 더 중요한 건 바로 사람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중소기업 인재 양성을 위한 중진공의 연수사업에 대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진공은 이제까지 정책 자금만 집행해주는 기관으로 제가 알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인재 양성까지 담당하실 줄은 정말 몰랐는데, 그러면 과장님께서 말씀하시는 건 교육 서비스 사업을 말씀하시는 건가요?
네, 연수사업은 중진공의 삼 대 사업 중 하나입니다. 중소기업의 대부분은 직원 역량 개발을 위한 자체 연수원을 보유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중진공은 천구백팔십이 년 경기도 안산에 중소기업 전문 연수원을 개원하였고 이후 백오십만 명의 연수생을 배출하였습니다.
자, 그런데 궁금한 점이 하나 있는데요. 연수원이 안산에 있다고 하셨는데 어, 지방 소재 중소기업이 교육을 받으려면 반드시 안산으로 가야 하나요? 너무 먼 거 아닌가요?
물론 아니죠.
예.
지방 인재 양성과 교육 접근성 개선을 위해 전국의 안산, 광주, 창원, 경산, 태백 다섯 개 연수원을 권역별로 운영 중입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삼월엔 천안에 위치한 충청연수원이 개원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다양한 연수원에서는 모두 같은 분야의 교육 제-, 과정을 제공을 하나요?
네, 모든 연수원에서 기술, 경영, 품질 분야의 직무 능력 향상을 위한 과정을 운영 중입니다. 하지만 연수원마다 지역 특화 산업의 교육 니즈를 반영한 교육과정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예를 들면 강원도 태백에 위치한 글로벌 리더십 연수원은 씨이오와 리더십을 특화하여 교육을 실시하고 있고요. 이번에 개원을 앞둔 충청연수원은 스마트 제조 분야와 바이오 산업을 특화하여 교육과정을 운영할 예정으로 차별화된 교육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홈페이지에서 연간 교육 일정을 안내하여 실시하는 대면 연수, 기업의 상황과 교육의 수요에 맞춘 기업 맞춤 연수, 이러닝, 웨비나 등의 비대면 연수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처음 들어보는 말이 있어요. 웨비나. 다른 사람들도 좀 생소하게 느낄 수 있을 것 같은데 혹시 조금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네, 웨비나는 웹과 세미나의 합성어로 양방향 실시간 소통이 가능한 온라인 교육과정입니다.
네, 코로나십구로 인해 비대면이 증가한 요즘 정말 알맞은 교육 프로그램인 것 같습니다. 자, 역시 중진공은 트렌드를 잘 따라가는 것 같네요.
자, 지금까지 연수 사업의 다양한 프로그램을 알아봤는데요. 그렇다면 중진공 연수 사업만의 특징이 있다면 어떤 것들이 좀 있을까요?
저희 중진공은 정부의 스마트 공장 보급 확산 정책의 일환으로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육만 명의 스마트 제조 분야 인재 양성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나라 중소기업 현장에서 보유하고 있는 설비를 활용해 실제 제품 생산이 가능한 스마트 공장 실습 교육장을 구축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대략 사백이십여 종, 이천여 개의 실험 및 실습 장비를 활용하여 금형, 열처리 등의 뿌리기술 분야의 교육생 현업 적용도를 높이려고 노력 중입니다.
자, 그럼 중진공에서 운영하는 연수원의 후기를 뺄 수가 없죠. 연수원의 만족도는 좀 어떤가요?
중진공에서 운영하는 연수원은 숙박과 식사를 포함해 민간 교육기관 비용 대비 사십 퍼센트 수준으로 운영하고 있어 기본적으로 중소기업 사장님들의 만족도가 매우 높습니다.
역시 교육을 받을 땐 잠과 밥이 가장 중요한 것 같은데요. 그렇다면 과장님께서도 직접 연수원에서 뭐 식사나 숙박을 해보신 적이 있나요?
물론이죠. 제가 신입사원 연수를 저희 연수원에서 사 주 동안 네. 받았는데요. 그때 연수기간 동안 제 체중이 오 킬로그램 늘었으니까 <laughs> 얼마나 잘 먹고 잘 잤는지 알 수 있겠죠.
아, 밥이 정말 맛있었나 봐요.
네, 맞습니다.
가장 맛있었던 메뉴 혹시 기억나시는지?
어, 초밥이요?
아, 초밥이 나와요?
네.
저도 가면 안 될까요?
<laughs>
<laughs> 네, 자, 그렇다면 이렇게 서비스적인 면 말고 교육적인 면에서의 만족도는 어떤가요?
실제 현장에서 발생하는 기술 애로 해결을 위해 대학 및 연구소와 연계하여 현장 맞춤 교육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실제 생산성 향상과 매출 상승 등의 효과를 보이고 있고, 이러한 부분에서 만족도가 매우 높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교육이 있고 만족도도 높은 연수 사업인데 포스트 코로나 시대를 맞이하여 앞으로 또 많은 부분의 변화들이 예상이 되거든요. 중진공 연수 사업은 어떤 방향으로 발전할 계획을 갖고 계신가요?
네. 코로나 팬데믹 이후 비대면이 일상화되고 디지털 전환이 가속화됨에 따라 고객이 언제 어디서든 편하게 맞춤형으로 교육 서비스를 받을 수 있도록 향후 오 년 이내에 스마트 혁신 러닝 플랫폼을 구축할 계획입니다.
스마트 혁신 러닝 플랫폼을 구축하면 어떤 변화들이 있을까요?
스마트 혁신 러닝 플랫폼이 구축되면 인공지능과 빅데이터를 기반으로 맞춤형 교육 서비스를 추천하고 에이알, 브이알을 이용해서 교육 효과를 높이며 소셜 네트워크를 활용해 현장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씀이 혹시 있으실까요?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기 전에 엠씨님께 하나 물어보고 싶은 게 있는데요.
어, 아, 제게요? 아, 네.
엠씨님은 배움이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아, 배움이란 저는 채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사람마다 그릇들이 좀 있다고 생각을 해요. 하나를 채우면 또 다른 그릇을 또 채우는 기쁨이 있고, 이렇게 뭔가 하나를 채워나갈 때마다 성취감도 느낄 수 있으니 채움이라고 하겠습니다.
아, 정말 멋진 표현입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과장님은 그럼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음, 저는 배움이란 즐거운 변화라고 생각해요. 중진공은 중소기업에서 가장 중요한 사람의 지식, 기능, 태도가 성장할 수 있도록 지원하여 중소기업인의 자긍심과 주인의식 함양을 통해 국민경제의 주역이 되도록 힘쓰고 있습니다. 앞으로 더 많은 중소기업이 이 혜택을 누릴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요. 마지막으로 많은 사람들이 다양한 중진공의 지원 사업을 볼 수 있도록 함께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을 부탁드려볼까요? 자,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